어느새 오월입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아이들의 손을 잡고 공원을 걷는 가족들이 보이는데요. 사랑의 마음으로 넉넉해지는 오월. 오월 오일 어린이날을 시작으로 어버이날, 스승의 날, 부부의 날까지 가족의 소중함을 생각하게 하는 오월은 말 그대로 가정의 달입니다. 그런데 여기 또 다른 이름으로 모인 가족이 있습니다. 딸은 아닌데 딸처럼 다정하고
너무너무 좋네. 이런 곡 처음 받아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눈물도 나고.
피를 나눈 형제자매는 아닌데 가족처럼 끈끈한 이들. 우리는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특별한 가족입니다. 그들의 따뜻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인천광역시 부평구. 이영숙 권사의 손놀림이 분주합니다. 무엇을 만드는 중일까요?
책임지.
어, 책임지요.
네.
어, 누가 오시나 봐요?
아니요, 지역에 연세 드신 분 할머니들 가져다 드리려고.
아, 그 지역 식구들 위해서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색깔이 나왔죠?
아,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 딱 나왔죠?
이번에 맛은?
음, 이번에 맛은 된 것 같아요.
이제 된 것 같아요.
신선한 무에 갖은 양념을 넣고 버무리고 또 버무리니 어느새 무생채가 완성됐습니다.
소금이 굵어서 소금 많이 넣으면 짤 것 같아요. 그러면 돼요.
이영숙 권사는 어르신들을 위해 반찬을 만들 때면 늘 부드러운 재료들을 선정해서 정성껏 준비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어, 오늘 어버이날이라 <laughs> 샀어요.
어떤 걸 한번 보여주세요.
음.
어, 어르신들 댁 이렇게 해드리려고.
네. 네.
봉사를 시작한 거는 봉사라기보다도 그냥 지역장 하면서 지, 음, 지역 식구들 돌아보는 마음으로 뭐 했지 봉사라고 생각 안 하고 그렇게 했어요. 지금 이십오 년 됐어요. 이십오 년째, 올해 이십오 년째 지역장. 저희 지역은 뭐 연세, 교세가 좀 많기는 해요. 교세가 많은데 또 연세 드신 분들도 많고 젊으신 분들도 많고, 연세 드신 분들은 또, 어, 자녀들이 계시는 분도 있고 또 아니면은 또 외롭게 사시는 분들도 참 많아요. 연세 드시고 또 혼자 계시고 그러신 분들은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반찬 조금씩 하고 뭐 김치도 한 번씩 담아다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뭐 이제 예배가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면서 연세 드신 분들이 저 핸드폰이 또 폴더폰이다 보니까 예배를 못 드리시고 또 지씨엔도 없으시다 보니까 못 드리시고 또 예배는 너무 드리고 싶으신데 못 드리시니까 이제 저희 조장님 두 분이 계시는데 조장님 한 분은 연세 드신 분들 네 분과 같이 함께 예배 드리시고 예배 드려드렸고 또 한 분은 또 한 분 가서 예배 드려, 드렸어요. 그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
주일마다.
주일마다 하고 있어요. 그분들은 예배 드리는 걸 원하시니까 마스크 쓰고 그러고 가요. 어떤 분들은 뭐 그냥 예배 드리는 걸 너무 좋아하시니까 고맙다고 하나님 말씀 들어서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세요.
아침부터 정성스레 준비한 반찬을 지역 어르신에게 전달하러 갑니다.
목사님 어디로 가셨어?
열렸어요.
열렸어요? 어버이.
고맙습니다.
오늘은 딱 날이에요. 어버이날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쁜 선물 사왔는데 냄새 맡아요.
그래서
냄새. 비누, 비누공이라 향이 나.
음, 이게, 이게 다 비누공인가 봐요.
네, 비누향, 비누.
음.
예뻐요?
음. 재생되니까 이거 사다 주지 누가 사다 줘. <laughs>
어버이날을 맞아 준비한 꽃이 집사님의 얼굴에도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이거 꽂아 놓는 거예요? 네. 여기다 달면은 조금 차고 마니까 네, 향기 좋으라고, 향기 좋으라고.
아니 저기다 놔놔야 돼. 응.
그, 네, 저기 반찬 조금 해왔어.
맨날 얻어만 먹으면 어떡해. 내가 해드리지도 못하고.
냉장고 넣어놓을까?
얼마나 자주 왔으면 살림살이가 어디 있는지 척척 잘 아시는데요.
나 칠순잔치도 지역장님이 다 해줬어요.
뭘 또 내가 다 해줘. 칠순 잔치는 그냥 예배 드려드렸던
예, 칠순잔치 할 때, 예, 칠순 예배 드리는데 지역장님이 다 저거 해가지고 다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서 그걸 항상 가슴에 지금도 그 감동을 못 잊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 일곱 시면 되면 여기다 이거 잠 깨우는 걸 해놔가지고 일곱 시면 되면 이게 깨워요.
음.
그럼 부지런히 이제 목욕하고 챙겨갖고 나가는 게 그게 낙인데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낙이요.
주일에
근데 그것도 안 하니까 깨우면 일어나긴 하지만 일어나서 이제 저 텔레비 틀어놓고 이제 그거 준비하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그게 시원찮더라고.
지시에 교회가 많이 그리우세요?
그렇죠. 근데 요즘은 또 사람 만나고 그렇게 하는 게 나 하나만을 위해서도 아니고 상대방을 위해서도 하면 안 된다니까 우리도 그걸 또 따라줘야지. 당연히 그러셨잖아요. 세상 법도 지켜야 한다고. 예, 그, 그, 그 말 맹심해요. 그래서 사람들 보고도
똑똑하시네요. 물어보는 것도 그 차원만 물어보세요.
<laughs>
<laughs> 질문이 많으셔.
음.
항상 질문이 많고 궁금한 거 있으면 본인이 신앙생활 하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연세 드신 분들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넘어가시는데 우리 집사님은 이해가 안 되고 잘 안 된다 이러면 이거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
음.
<laughs> 잘 여쭤보셔.
음, 성경.
성경 말씀 뭐 심방 와서 이렇게 해도 이렇게 성경 구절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이해도 잘 하시고 모르는 건 잘 여쭤보시고.
음.
좀 성격이 좀 직선적이라서요. 직선적이라고 그래도 지금 많이 변한 거예요. 그죠?
그럼
많이 변했죠. 많이 변, 예, 많이 변한 거죠.
교회 다니시면서 많이 변하셨어요?
방 회장님 말씀 빨리 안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지역 식구들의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가슴 깊이 전해지도록 권능의 손수건으로 간절히 기도해 줍니다.
어릴 때도 더욱 가정에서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부랴부랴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데요. 어디를 향하는 걸까요?
성도님 저예요. 잘 계셨어요?
예.
그 냄새 맡.
아, 좋네.
이쁘지?
예.
예.
너무 좋네.
예, 어버이날에 선물. 이 뜨거운 물 어디서 받아랬어?
고맙습니다. 예, 뜨거운 물.
아이고 이거 깔고 다녀 이거.
예.
<laughs> 좋아.
너무너무 좋네. <laughs>
할머니 성도님께서 카네이션이 무척 마음에 드신 모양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지역장님이 자주 오세요?
그러면 너무 좋으시죠. 음. 부모 같고.
부모 같으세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적재님이 저 핸드폰 갖고 해놓은 거 보면 너무 기쁘고 좋고 내 맘에 그냥 싹 들어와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뭐 딴 사람은 그건 못 느껴요. 근데 나는 그거 느껴서 너무 좋고 재밌어요. <laughs>
딸 같으시겠어요.
부모 같죠, 솔직히. <laughs> 이, 이런 거 처음 받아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눈물도 나고.
당회장님 엄청 사랑해요.
만민교회 오시니까 좋으세요?
아유, 그러면 딴 교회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좋죠.
어떤 거 같으세요?
모든 거 다. 딴 데는 이렇지 않거든요. 나도 가봤지만 실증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욕을 하면 몸이 아프고 병이 안 낫고 사람 미워하면은 또 그렇고. 나 처음에 맘에 갔을 때는 허리에서 뭐 빠져나가는 느낌을 받았어요. 야, 여태까지 교회 다녀도 이런 걸 못 느꼈는데 참 너무 좋구나. 목사님이 최고로구나. 그래서 느꼈는데 우리 지역장님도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야, 부모보다 더 좋구나.
하지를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것이
최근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면서 스마트폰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성도님을 위해 매주일 아침마다 방문하여 이렇게 함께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없을 때 할 수 없이 그중에서 낫다 하는 분이 간절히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구하며 믿음의 사
당회장님 뵈면 예배 드릴 때 이렇게 오셔요. 항상.
우리 목사님 불쌍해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믿음의 일 단계, 이 단계, 삼, 사, 오 단계에서 가장 시간이 걸리고 오래 이렇게 단계 뚫어 들어가
그건 아무도 모를걸요.
보고 싶으세요?
오래 걸리는 것이 믿음의 삼 단계입니다. 믿음의 삼 단계는 내가 태어나서 지금 성장하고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럼요. 너무 보고 싶어요.
넉넉지 않은 살림살이. 때로는 고단할 수 있는 하루하루에도 이렇게 말씀을 들으며 웃음을 찾고 행복을 느끼신다는 할머니 성도님.
재화로 돌봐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님을 볼 때면 이영숙 권사의 마음도 흐뭇합니다.
우리 할머니 성도님께서 저는 따님 같으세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엄마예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연세 드신 분들은 저를 되게 이 엄마처럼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런, 그러니까 저는 뭐 사심 없이 그냥 어르신들 보면 그렇게 부모님처럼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냥 이제 예전에는 막 집도 많이 치워드리고 막 도배도 해드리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지셨고 또 여왕사님이 계시니까 또 그렇게 안 해도.
만민의 지역장. 지역 식구들에게 때로는 딸이 되어주고 때로는 엄마가 되어줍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지역 식구들과 나누며 오늘도 믿음을 성장시켜갑니다. 휴일 오후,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입니다. 여기저기서 한 명씩 모이기 시작하는데요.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시작. 가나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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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가나안 선교회 연합회였군요.
가나안 여러분 하시면 뵙고 싶어요. 사랑해요. 뵙고 싶어요. 사랑해요. Ready, go. Action.
뵙고 싶어요. 사랑해요.
김일대 회장님, 잠깐 나오세요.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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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레디, 액션.
이분은 누구시죠? 작은 휴대폰으로 큐사인을 멋지게 외치시는데요.
끝까지 한 손만. 아, 이런 거야?
피디님, 피디님이세요? 오늘 피디님이세요? 갑자기 인터뷰 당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피디님이세요?
네, 피디입니다.
오늘 컨셉은 어떤 컨셉이세요?
아, 몇 달 동안 우리 못 봤잖아요, 얼굴을요. 그래서 우리 선교회장단들이 우리 선교회원들한테 또 연합회원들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상이 오늘 주제가 되겠습니다.
어...
두 달여의 시간 동안 보지 못한 그리운 얼굴들. 바로 가나안 선교회 회원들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선교회장단이 모였다고 합니다.
멘트가 정리가 안 돼. 죄송해요.
서툴고 어색하지만 그래도 보고 싶은 회원들 생각에 각자의 마음을 휴대폰 영상에 담아봅니다.
뵙고 싶어요.
늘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며 찬양했던 얼굴들을 장시간 보지 못하니 지난 두 달 동안 마음 한켠이 허전했다고 하는데요. 그 마음을 알아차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사랑하는 가나안 회원 여러분, 샬롬 보고 싶습니다. 어, 오랫동안 보지 못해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잘들 계시죠?
바로 이천이십 년 새롭게 가나안 선교회 연합회 총주교사로 부임한 이지영 전도사.
이 아름다운 봄날 우리 회원들도 아버지와 그런 사랑의 고백을 나누는 그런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지영 전도사의 아이디어로 시작한 이 프로젝트가 회원들의 큰 호응을 불러일으켜 그 이후부터 가나안 형제 자매들에게 영상 메시지로 마음을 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에 가나안 선교에서 함께 계셨기 때문에 좀 더 뭐 전도자의 느낌보다는 더 가까운 느낌? 그래서 뭐 연락해 주시고 또 회원들 심방해 주시고 그런 면에서 참 좋다고 <laughs> 느낍니다.
지금도 영상도 찍어서 보내주시고 하는데 그거 영상을 보고 힘 받았다고 하는 회원들도 많이 들었고요. 음. 저도 일단 너무 좋았고 음. 네, 지금은 이런 시간 안에서 좀 소속감을 좀 느낄 수 있어서 그런 아이디어들도 총수교사님께서도 내시고 네, 그런 것들을 제가 들었을 때 많이 힘을 받고 있습니다.
오 년간 떨어져 있다가 다시 왔는데 육 년 전에 배웠던 분들 그대로 여전히 사명 감당해주고 계시고 예배 부원으로 뭐 찬양 부원으로 또 연합회 일꾼으로 그렇게 뜨겁게 충만하게 또 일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너무 감사했고 눈물이 났고 어, 지금도 본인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을 잘한다 생각하지 않고 마땅한 것이라 생각하며 달려가시는 그런 은혜로운 분들이 참 많았어요. 어려운 상황 안에서 힘을 잃을 법, 잃을 수도 있을 텐데 오히려 더 충만해져서 이럴 때가 아버지 앞에 또 은혜를 갚을 때라, 목자께 받은 은혜를 갚을 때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오히려 성가대 들어오고 더 열심히 충성하고 그런 회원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은혜는 정말 아버지께서 주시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어, 제가 오히려 도전을 받고 많이 위로를 받습니다. 어, 여전히 교회를 사랑하고 목자를 사랑해서 충성하시는 분들이 이곳저곳에서 축복을 받아가세요. 가정적으로도 일터에서도 또 축복을 받아가는 모습 보면서 아버지께서 정말 행한 대로 갚아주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더 믿음이 되어지고요. 저희가 예상했던 시간보다 함께 만나지 못하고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시간이 좀 더 길어지면서 이대로 앉아 있기만 하기엔 너무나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회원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교회를 오고 싶으시겠어요. 얼마나 보고 싶겠고 우리가 또 형제 자매로 그동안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함께 믿음으로 달려왔는데 많이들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어, 마침 우리 또 영상으로 소식을 전하면 어떻겠습니까? 라는 이제 의견이 있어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좀 덜 받는 뭐 인터넷이나 또 에스엔에스 영상을 통해서 우리 회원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길을 뚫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를 내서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또 저희가 이렇게 좀 집안에 있던 시간을 지나서 나와 보니까 이미 봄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봄의 아름다운 모습도 보면서 아버지 생각 더 많이 할 수 있었고 그런 소식을 전하고 싶어서 음, 영상을 만들었는데 회원들이 정말 많이 위로를 받았고 이렇게 음, 보지 못했던 얼굴들을 보게 되어서 행복했다는 그런 소식을 많이 접할 수 있었어요.
제가 다 준비가 돼서 어떤 일을 맡았다고는 생각하지 않고 참 아직 부족한데도 여러 가지 일들을 맡겨주신 아버지 은혜는 첫째 또 감사하지만 어, 그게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영혼들을 책임지는 분들이 사무엘 선지자의 고백처럼 너희를 위하여 기도시는 죄를 범치 아니하였다 한 이유를 조금이나마 알게 되어졌고, 또 당회장님께서 늘 많은 짐을 지고 가셨다는 것이 이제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아니 만분의 일을 조금 아는 것 같아요. 많은 눈물로 애태우시며 마음에서 한시도 놓지 못하셨을 시간들이 아주 조금 짐작이 되어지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참된 종이 되기 위해서 목자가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며 어, 정말 사랑하며 열심히 이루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흘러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여러분에게 스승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나에게 있어서 스승님은 당회장님이시죠. 교회적인 연단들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지역에도 많이 떠났거든요. 당회장님을 생각해 봤어요. 얼마나 당회장님은, 저는 이걸 겪으면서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떠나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만민의 삼십오 년, 지역장 이십오 년을 보내면서 너무 잘 살았다. 네, 난 잘 살았어. 당회장님이 계셨기 때문에 당회장님의 말씀을 들었고 내가 성 가운데 진리 가운데 살았기 때문에 나는 너무 잘 살았어. 이렇게 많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가정은 당회장님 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어떤 이, 이런 연단을 통해서도 흔들리지 않고, 저희 친정 식구도 굉장히 많아요. 딸이 여섯인데 여섯 명이 다 만민, 또 시댁도 다 만민. 음, 그래서 이런 게 연단 통해서도 한 번도 떠나지 않았어요. 어쨌든 이 재단에서 지역장 사명 감당하면서 이제 달려나가고 있죠.
제가 중학교 때였거든요. 겟세마네에 초대해 주신 그 하루는 정말 정말 아무 걱정 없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정말 행복하게 고기도 <laughs> 무제한이고 아이스크림도 무제한이고 치킨 피자에다가 뭐 수영장이며 뭐며 마지막에 용돈까지 두둑하게 챙겨주시고 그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당회장님이었다면 과연 학생들을 위해서 초대해 준 것만으로도 정말 큰 은혜잖아요. 근데 일일이 나와서 한 명 한 명 악수 웃으면서 다 해주시고 학생들 노는 거, 웃는 거, 행복한 거 보면서 그거 하나에 정말 행복해하시고 뿌듯해하시는 모습, 아 정말 정말 대단하시다. 정말 저런 분이 이 세상에 또 어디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다시 한번 그때로 돌아가고 싶고 또 지금 고삼이고 해서 또 진로에 대해서도 그렇고 좀 힘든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지친 것들도 있고 한데 그때 생각하면은 정말 그립죠. 제가 이제 더블 베이스를 전공하고 있는데 어린 마음에도 기도하고 꿈꿔오던 게 항상 가난 시대 때 쓰임받고 싶고 교회를 위해서 목자님 옆에서 같이 목자님을 위해서 일하고 싶다. 너무 멋있는 분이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그 꿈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도 있고 더 열심히 해서 목자에게 꼭 보답해드리고 싶어요.
인생을 오래 살았잖아요. <laughs> 그런데 아, 정말 중심에서 어, 신앙생활을 여러 가운데서 했어요. 감리교단에서도 했고 장로교단에서도 했고 침례교단에서도 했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교회가 성결의 오천국을 전하시는 만민재단인데 그 말씀대로 지키라고 말씀하시고 당신께서 직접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서 가리키시는 분은 귀한 당회장님밖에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사람의 본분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영원한 세계인 천국과 새 예루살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향해야 되고 최종적으로 영혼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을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 말씀을 존중히 여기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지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스승이 어, 누구에게서나 어떤 모두에게서도 다 배울 점이 있기 때문에 어, 모두가 제게는 참 스승이 되어집니다. 어, 그렇지만 어, 정말 깊은 의미의 이제 스승, 참된 스승을 얘기한다면 음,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왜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신 인생의 스승, 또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말씀이 얼마나 참인지를 어, 마음에 믿을 수 있도록 심어주신 어, 믿음의 스승, 그리고 아, 이런 사랑도 있구나, 이런 사랑을 해야겠구나라고 하는 이 소망을 품게 해주신 사랑의 스승, 그분은 어, 한 분이죠. <laughs> 우리 당회장님이십니다. 어, 너무 뵙고 싶고요. 그 참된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나온 시간들 후회하지 않고 앞으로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여전히 뜨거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인생의 스승이자 또 믿음의 스승이자 사랑의 스승인 당회장님께 감사드리고 너무 보고 싶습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
このチャンネルで癒しの祈りを受けて癒された方がいらっしゃいましたらご連絡ください。また、先生の癒しの祈りを受けたい方は、遠慮なくご相談とご連絡くださいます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